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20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고 또 인도의 유명한 사회운동가이며 또 카톨릭 쪽에서는 성인으로 추앙하는 테레사 수녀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1997년도에 사망을 했죠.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분의 비밀 노트가 발견되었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놀라운 내용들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책으로도 발간되었는데요. 그 내용 가운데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이처럼 끔찍한 상실의 고통을 영혼으로 느낍니다. 하나님이 저를 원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지 않으신다는 고통입니다. 아주 놀라운 내용이죠. 이와 같은 그녀의 고백에 대해서 미국의 타임지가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지 10년이 지난 지금 공개되지 않았던 비밀 편지들은 그녀가 50년이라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지 못한 채 살았음을 보여준다. 하나님과 믿음에 대하여 위대한 업적 뒤에 숨은 동력, 그 끈질긴 사랑, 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하여 의문을 제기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해가 됩니다. 저는 이해가 돼요. 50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사회봉사 활동을 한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가 막힌 아주 극단적인 질병, 또 가난, 또 폭력이 횡행하는 그런 현장을 보면서 그녀는 질문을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계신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계속적으로 누구에게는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자기 혼자 질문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명확한 것은 뭐냐면 그분은 그와 같은 고통의 현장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사회운동가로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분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분은 영적인 씨름을 하고 있었다. 그 영적인 씨름을 통해서 그분은 더욱더 담대한 믿음 또는 살아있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 기가 막힌 절망적인 삶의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이 상황을 내버려 두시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씨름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 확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유대 상황을 보면 그 죄악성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던 바벨론의 죄악상도 대단한 거죠. 그 현장을 보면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여러분 인생을 살아나가다 보면 욥처럼 그런 고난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당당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지만은 우리의 그 평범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나에게 닥쳐오면 과연 하나님 계시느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가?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갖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다른 사람 탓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그 모든 질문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서 깊은 영적인 고뇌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그분이 정말 믿음이 없어서 의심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씨름을 했구나. 그 상황을 보면서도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영적인 씨름을 한 거예요. 그러므로 그는 나중에 위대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꼭 필요한 것은 뭐냐면 영적인 씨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여기에는 어떤 교훈이 있나요? 이걸 갖고 늘 영적인 씨름을 해야 오늘날 우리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그런 영적인 씨름과 고뇌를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멋진 믿음, 할렐루야, 담대한 믿음, 그런 믿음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맨 나중에 저 유명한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하박국 3장 17절로 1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런 상황에서도 그 다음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고요. 그거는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씨름과 고뇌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통치를 인정하고 그 기가 막힌 상황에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그런 믿고 나아갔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신앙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신앙의 바른 길 아니겠어요? 신앙이 잘못된 길로 가면 안 돼요. 신앙은 그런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마침내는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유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차고 넘치나이다. 이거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빼앗길 수 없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가난이 찾아오고 질병이 찾아오고 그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그것이 감히 내 믿음을 빼앗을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정당한 소유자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뭐냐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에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요. 저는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대단한 사람은 아니죠. 설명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주석에 보면은 그는 레위 사람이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노래를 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다. 이런 설명이 있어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묵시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묵시는 어떤 묵시냐? 경고하는 묵시다. 이게 경고의 묵시예요. 그 묵시를 받았어요. 그만큼 당시의 상황이 정말 패역한 시대였어요. 죄악이 관영한 그런 시대였던 것입니다. 멸망 직전의 상황이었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는 유다 왕으로 치면은 요시야 왕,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이 3대에 걸쳐서 예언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고 그 가운데도 제일 기억나는 사람이 요시야잖아요. 요시야.
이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했던 왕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이 납니다. 그런 8살 때 왕이 되어가지고 31년 동안 나라를 통치했어요. 그리고 왕이 되기 직전까지는 성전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교육, 교회 교육, 이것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그런 기독교 교육과 교회 교육의 세례를 받았더니 일찍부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목사님을 한 분 더 청빙하려고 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지금이 참 어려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칠 수 없는 과제는 뭐냐면 다음 세대죠. 다음 세대를 끊임없이 양육해야 교회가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이분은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어느 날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성전을 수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뭘로 수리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쭉 펴가지고 읽어보게 되니까 우리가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제물을 많이 갖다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이 완전히 잘못됐구나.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그 율법의 기초에서 세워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의 유일한 표준입니다. 여러분, 삶의 지침서예요. 그래서 그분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그 3대 정신이 있잖아요. 오직 성경으로. 그래서 교회가 성경을 많이 읽게 하고 저도 읽고 여러분도 읽게 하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성경을 독점하지 않습니다. 그 해석을 제가 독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큐티를 하면서 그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야 신앙이 든든하게 성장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교회야말로 그 교회가 든든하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성경으로, 할렐루야, 오직 성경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직 은혜 아닙니까? 오직 은혜. 성경을 열심히 읽다가 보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게 면죄부 때문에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행위나 어떤 공로 때문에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 사랑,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면죄부가 아닙니다. 또는 공로나 어떤 행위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오직 믿음입니다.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뭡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를 아는 사람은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 안에 아주 보석처럼 빛이 나는 숨겨져 있는 진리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뭐냐면 하박국 2장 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여러분 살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고 구원받는 것은 행위나 공로가 절대로 아니라고요. 조상들의 어떤 면죄부, 조상들이 신앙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우리가 면죄를 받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요. 조상들이 무언가를 바쳤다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결코 아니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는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게 하박국 안에 아주 은밀하지만 보석처럼 빛나는 그런 진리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따르질 않았습니다. 따르질 않았어요. 여전히 우상숭배하고 불신앙하고 불순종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왕이 달라졌는데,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백성들이 따라오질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죄의 덫이 그만큼 무섭다는 거예요. 죄가 한번 들어오면 그것이 어디에? 마음의 심령의 또아리를 틀고 우리의 언행을 달라지게 만들고 그의 인격을 변화시켜 갑니다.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죄가 일단 들어오면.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죄하고 맞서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일단 들어오고 나면 참 어려운 일이라고요. 회개하기도 어렵고요. 그게 쉽게 되는 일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죄가 들어오기 전에 성령으로 충만하면 죄가 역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흉악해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악한 시대였는지 여러분 하박국서 1장 2절로부터 4절까지 보면은 좋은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좋은 얘기가. 이거 유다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좋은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2절에 보니까 강포하다. 강포. 이건 포하겠다는 말이에요. 포하겠다는 말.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패역이 나옵니다. 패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역, 그러니까 순리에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데 역, 역류하여 올라간다는 거죠. 역리에 따라서 그 패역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역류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결코 꿈을 꿔도 만약에 역류하는 꿈을 꿨다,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막 역류해서 올라온다, 이런 것들은 좋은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3절의 말씀에 보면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볼 때는 죄악이 관영한데도 아무도 죄를 인정하는 사람도 없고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자기가 다 옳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변론과 분쟁만이 자꾸 일어난다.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맨 뒤에 보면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진리가 왜곡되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이 해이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가 왜곡되어지는 순간에 그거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만큼 악한 시대가 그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큰 부담을 안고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큰 부담을 가지고. 큰 부담을 가지고 질문하는데, 저는 하박국 선지자의 고통이 느껴져요. 자기 백성 아닙니까? 그런데 큰 부담을 안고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평안한 마음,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질문하는 게 아니라 큰 부담을 가지고 질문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박국 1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이죠. 시작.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거 유대 백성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유대 백성이 지금 영적으로 강포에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왜 구원하지 않습니까? 이해가 돼요? 강포한테 그냥 심판을 내리면 되지 왜 구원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밖에 없는 누구? 하박국 선지자의 큰 부담이 느껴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모르겠어요. 많이 배웠는지, 신학을 정통으로 잘 공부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여주시는 그 안목을 통해서 구원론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소위 의인, 구원을 받은 사람은 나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돌아오게 된다.
돌아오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강포한데 왜 구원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말은 그냥 시쳇말로 표현하면 때려서라도 하나님 돌아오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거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백성 선민 아닙니까? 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곧바로 응답을 내려주십니다. 뭐라고요? 너희 생전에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거는 갈대아 사람, 바벨론 사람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는데, 우리가 이전에 나훔이나 또는 그 미가서나 여기를 통해서 살펴봤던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심판하신 후에 너희들을 돌아오게 하리라. 그 기생의 값을 다 치르고 난 다음에 너희들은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그것까지 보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구원론이에요. 여러분, 그게 구원론이에요. 여기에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어떤 거냐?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구나. 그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여전히 통치하시고 있구나. 여러분, 이것을 두렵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바벨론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하박국 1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여러분, 여기에도 보면 이 의인에 대한 구원론이 또 나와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할 것을 알고 있었어요. 나중에 돌아오게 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 바벨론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이 돌아온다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이들은 역사 가운데 어떻게 돼요? 나중에 철저하게 파괴되어져서 그 유물만 남게 돼요. 이들은. 여러분, 이것이 죄인에 대한 구원론과 의인에 대한 구원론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르다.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가 깨닫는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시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가만히 계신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의 그 주권과 통치하심이 무섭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많은 질문을 하게 돼요. 그렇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많은 질문을 하게 돼요. 기가 막힌 일을 당하거나 또는 연거푸 복잡한 일이 우리에게 터지거나 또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 불가항력적인 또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생기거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왜 저에게 이와 같은 일이 생겼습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가 질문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의 질문을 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질문에 대하여 응답을 안 하신 적이 없어요. 자, 유대 백성에 대해서 질문했죠. 하나님 응답하셨어요. 또 바벨론에 대해서 질문했죠. 하나님은 응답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느끼지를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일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응답하고 계신다. 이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 오늘도 일하신다. 이걸 내가 믿음으로 확신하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두 가지 마음이 생겨요. 하나는 담대함, 또 하나는 평안함. 근데 쉽지 않죠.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보고 있잖아요. 저 괜찮습니다. 여러분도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잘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가게 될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통치하심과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